네, 반갑습니다. 위너스티비 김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새벽에 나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정확하게는 마이너스 삼 점 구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왜 빠졌냐? 뉴스를 보면은 새벽에 잭슨홀 미팅, 야간에 한국 시간으로 어젯밤에 밤 열한 시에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연설이 있었죠. 그 전까지에는 칠월달 지표로 인해서 시장에서는 칠월달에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이 나온 것 같으니까 Fed에서 긴축 정책을 이제 피봇, 피봇은 없다라고 하는 거죠. 피봇이라는 단어는 정책 전환이란 얘기죠. 지금까지 Fed가 양적 완화 이후로 금리를 올리면서 긴축 정책을 하면서 시장의 유동성을 빨아들이면서 인플레이션을 잡는 정책 기조를 보여왔는데 칠월달 지표를 보아하니 인플레이션은 피크 아웃이 나왔다. 그래서 이번 연설에서 굉장히 비둘기파적, 시장이 듣고 싶어하는 연설을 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으로 지금 최근에 미국 증시나 국내 증시도 반등을 했습니다. 근데 어젯밤에 실제로 밤 열한 시 파월 연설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단호하고 매파적인 발언을 했죠. 정책 전환은 없다. 파월 연설에 뉴욕 증시 검은 금요일 블랙 프라이데이가 나오면서 미국 증시가 나스닥이 마이너스 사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정책 발언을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정리가 잘 된 뉴스 기사가 있기 때문에 뉴스 기사를 보면서 어떤 발언을 했길래 나스닥이 사 퍼센트나 빠졌냐, 이렇게 한번 발언을 하나씩 보면서 핵심 발언 여덟 가지를 보면서 영상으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금이 장기 중립금리여도 타이트한 고용시장 생각하면은 금리 인상을 중단하거나 멈출 때가 아니다. 금리 인하 기대 불러온 중립금리 발언 관련 금리 인상 지속의지 강하게 밝혔다. 금리 인하를 기-, 금리 인하 시장에서 금리 인하 기대를 불러왔던 중립금리 발언을 단호하게 어젯밤 열한 시 연설에서 선을 그어버렸죠. 그래서 계속 금리 인하 하겠다. 시장 너희 기대하지 마라 라는 내용이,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늘 제 발언은 짧으며 주제가 좁고 메시지는 더 직접적이다. 완화적 통화정책에 대한 기대나 오해가 생길 수 없도록 원천 차단. 한 번 더 쐐기를 박았죠. 너희 증시에서 지금 보니까, 증시에서 나온 얘기를 보니까 Fed가 피봇, 정책 전환을 하면서 조금 완화적인 동-, 통화 정책에 대한 기대나 오해가 생기는 것 같은데 그런 거 없다. 우리 확실하게 긴축을 계속하면서 인플레이션을 두드려 잡겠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세 번째, 높은 금리와 둔화한 노동시장 인플레 감소에 도움이 된다. 반면 가계와 기업 일부, 일정 부분 고통을 줄 것이다. 다만 물가 안정 없이는 더 큰 고통이다. 우리가 긴축을 하고 금리 인상을 하는 게 가계하고 기업의 조금 일부분에 대해서 경제 피해가 갈 수 있다. 다만 우리가 이렇게 안 해서 인플레이션을 못 잡는다고 하면은 더 큰, 어, 피해를 받을 거니까 우리는 일정 부분 금리 인상에 대해서 가계나 기업이 피해를 받더라도 확실하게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라는 얘기죠. 네 번째, 칠월달 인플레 둔화 환영한다. 하지만 인플레가 떨어지고 있다는 확신을 갖기에는 한참 부족하다. 칠월달의 경제지표, 여러 인플레 지표가 좋게 나온 것은 우리가 페드에서 환영을 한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칠월달 지표가 이렇게 좋게 나왔다는 걸로는 인플레가 확실히 피크 아웃을 나왔다고 확신을 갖기에는 한참 부족하다. 그러니까 우리는 확실히 인플레이션이 피크 아웃이 나오고 물가가 잡혔다는 시그널이 나올 때까지 긴축과 금리 인상을 계속하겠다라는 얘기죠. 다섯 번째, 앞으로 어느 정도 노동시장이 완화할 거다. 실업률이, 우리가 이렇게 긴축을 하니까 실업률이 올라갈 것이며 그 정도까지 감안하고 긴축을 밀어붙이겠다는 의미죠. 여섯 번째, 우리의 통화정책은 천구백칠십 년도 팔십 년대에 배운 것을 기반하고 있다. 고인플레 지속할수록 인플레 기대 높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인플레를 잡을 때까지 지속하겠다. 과거의 stop and go 정책의 위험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다. 청-, 미국에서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제 금리 인상을 주저주저하고 부-, 경기 불황이 올까봐 금리 인상을, 금리를 올렸다가 멈췄다가 올렸다가 멈췄다가 지지부진하게 십삼 년 동안 끌고 왔다가 결국에 막판에는 금리를 엄청나게 올려가지고 인플레이션을 잡았죠. 그런 이력이 있기 때문에 stop and go 정책의 위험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은 조기 중단하지 않고 이 퍼센트의 확실한 방향성을 보일 때까지 고금리를 지속하겠다. 과거에 우리가 이런 실수를 했기 때문에 빨리 잡지 못해서 십삼 년 동안 인플레이션을 끌고 왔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초장에 확실하게 금리 인상을 해서 인플레이션을 두드려 잡겠다라는 얘기죠. 일곱 번째, 구월에 이례적으로 큰 금리 인상 가능하다고 한 적이 있다. 구월 금리 인상 폭은 앞으로 나올 데이터에 달려있다. 영 점 칠오 자이언트 스텝 인상 배제 않으면서 인상폭은 데이터에 달려있다고 재확인을 했습니다. 여덟 번째, 통화 기조가 더 긴축되면서 어느 시점엔가 인상 속도를 늦추는 게 적절하다. 그냥 인플레이션 두드려 잡으면은 우리가 인상 속도를 조절하면서 조금 긴축 정책을 조절하겠다라는 얘기죠. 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월 연설에서 굉장히 매파적이고 단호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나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 가까이 빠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증시도 어, 영향을 단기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어쨌든 파월의 연설을 놓-, 놓고 보자면은 지금 단호하게 인플레이션을 잡으려는 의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호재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증시에 영향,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빠졌는데, 지금 국내 증시는 미국 증시 반등한 거에 비해서 뭐 크게 반등한 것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 증시 따라서 대한민국 증시도 그렇게 크게, 어, 조정을 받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대내외적으로 좋은 뉴스들이 많죠. 유-, 증시 유동성은 좀 떨어지고 어쨌든 증이, 장이 좋지 않은 건 사실이지만은 뭐 방산 수출, 그리고 원전 수출, 그리고 네옴시티, 그리고, 어, 뭐 중국 부양책, 인프라 부양책, 이렇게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나 대한민국 증시 기업들에게 호재가 되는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전략을 가져가냐에 따라서 내 계좌가, 내 계좌를 지킬 수 있고 수익을 낼 수 있냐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일단은 국내 증시 유동성이 많이 떨어졌고 단기적인 조정을 피하긴 힘들다. 다만 상반기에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저번 하락장 같은 큰 폭의, 큰 폭의 하락은 나올 것 같지 않다. 다만 유동성이 많이 떨어지는 장이기 때문에 직접적인 수혜를, 어, 지금 나와 있는 이런 뉴스들의, 뉴스들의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종목이나 섹터의 수급 쏠림 현상이 그 어느 때보다 뚜렷하게 나올 것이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증시에, 어, 돈이 없죠. 유동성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들이 좋아하는 종목에 같이 투자를 하자. 요 정도의, 어, 투자 전략을 가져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단편적으로 기관과 외인들이 좋아하는 종목이 어떤 종목일까요? 그냥 저평가 우량주죠. 그래서 코스피 종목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상반기에 조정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코스피 종목들, 조금 우량주들도 같이 조정을 크게 받았고, 그리고 이렇게 방산수출, 원전수출, 네옴시티, 중국 인프라 부양책 이런 뉴스에 맞는 조금 저평가 우량주, 코스피 종목들 위주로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야지 수익을 내기 조금 수월하, 내 계좌를 지키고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수급 쏠림 현상이 뚜렷하게 나올 거고, 기관과 외인들이 지금 국내 유동성이 떨어지는 장에서 확실한 매수 주체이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들이 좋아하는 저평가 우량주, 코스피 종목들 위주로 투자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코스피 대형주 랠리가 당분간은 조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표적으로 최근에 뭐 현대로템, 그리고 하나 에어로스페이스 뭐 요런 종목들이 방산, 수출 요런 뉴스 기, 기반으로 조금 수급 쏠림 현상이 나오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쓸어 담으면서 상승을 크게 했었죠. 원래라면은 뭐 현대로템 뭐 이렇게 방산 수출 관련주라 해가지고 시가총액이 낮은 코스닥 종목들이 상승률이 더 큰데, 지금은 이건 확실하게 직접적인 그 주체가 있기도 하고 지금 증시의 유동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외인 기관 매수세를 필두로 지금 수급 쏠림 현상으로 이런 종목들이 코스피 대형 종목들이 상승분이 컸다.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나올 뉴스들 중에서도 아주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는 코스피 대형주들 위주로 랠리를 펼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기관과 외인들이 현재 증시에서는 매수 주체이기 때문에 외인과 기관들, 외인들, 기관과 외인들 매수에 밥숟가락을 올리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요일장 국내 증시에서는 일단은 네옴시티 관련 종목들의 수급이 굉장히 좋았죠. 네옴시티 관련해서는 뚜렷하게 한미글로벌 그리고 뭐 유신 이런 종목들이 지금 컨소시엄 대표로 지금 있기 때문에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금요일장 하락 지수가 오장 들어서 상승분을 반납을 했는데 확실하게 상한가 마감을 했고, 유신도 굉장히 큰 상승폭을 보이고 있죠. 유신 같은 경우도 뭐 유신 컨소시엄이다 하면서 지금 그 네옴시티 관련해서 부각을 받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관련주라고 하면은 원래 희림 같은 거 지금 직접적으로 컨소시엄 참여나 직접적으로 뭐 그 네옴시티 관련 수주에 대해서 어 그런 뉴스 직접적으로 뭐 참여를 한다 이런 뉴스 나오지 않았지만은 과거 이력을 바탕으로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희림 같은 경우에는 상승분이 지금 더디죠. 지금 뭐 팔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상승 마감을 했는데 시장의 유동성이 적다 보니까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종목에 수급 쏠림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갈놈들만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 이런 종목들도 중국 대규모 인프라 부양책 그리고 네옴시티 이렇게 건설기계를 하는 코스피 종목인데 어, 십오 퍼센트 넘는 상승을 했죠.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다가 상승을 조금 반납하고 십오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는데, 원래 뭐 중국 부양책이나 네옴시티 이렇게 건설기계 관련 종목들의 수급이 예상이 되는 뉴스가 나온다고 하면은 뭐 디와이파워나 진성티이씨 같은 가벼운 종목들도 있습니다. 반면에 뭐 두산 현대인프라, 어, 두산 현대인프라코어가 십오 퍼센트 상승을 한 데 반해서 진성티이씨나 디와이파워 같은 조금 가벼운 종목, 관련주로 엮이는 테마주 성격을 띠는 종목들에는 상승분이 조금 덜했다. 지금 증시가 수급 현상, 수급 쏠림 현상이 뚜렷하기 때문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거로 예상이 되는 현대두산 인프라코어의 수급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관련 종목들, 시가총액 가벼운 종목들보다 더 큰 상승을 보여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리면서 뭐 네옴시티나 그 중국 부양책 인프라 투자 이런 뉴스에 관련돼서 건설기계 관련 종목들 중에 뭐 현대두산 인프라코어, 그리고 현대건설기계, 현대건설기계 이런 종목들 지금 차트가 좋죠. 코스피 종목이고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뭐 관련해서 진성티이씨나 디와이파워도 뭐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파월 연설 기조를 바탕으로 예상을 하자면은 뭐 긴축을 철회할 긴축 정책을 철회하고 뭐 완화된 정책, 통화 정책을 할 이유는 없다 하고 확실하게 선을 그었죠. 그래서 지금 증시 유동성은 계속 떨어질 건데, 그럴수록 매수 주체는 기관과 외인이 될 거고, 기관과 외인들이 좋아하는 정보, 종목들, 저평가 우량주, 코스피 종목들이 되겠죠. 그래서 수급 쏠림 현상으로 인해서 코스피 대형주 랠리가 펼쳐질 것 같다. 그래서 개인들도 이렇게 코스피 대형주 랠리에 외인과 기관들이 매수하는 매수 종목에 밥숟가락을 올리는 이제 전략으로 가시는 게 내 계좌를 지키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전략을 말씀을 드렸고, 단기적으로 다음 주에 상승이 예상되는 섹터, 일단은 어, 파월 연설이 단기적인 증시에는 악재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금리 인상 정책 기조를 계속 유지한다. 금리 인상 관련주, 제주은행, 푸른저축은행, 고려신용정보가 있겠고, 그리고 지수 자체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수 역행 테마, 에너지 관련 섹터, 그리고 곡물, 비료 관련 섹터를 단기적으로 유심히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 수급 쏠림 현상으로 인한 코스피 대형 종목들 랠리를 충분히 지켜보시면서 이렇게 지수 역행 금리 인상 관련주, 단기적으로는 금리 인상 관련주, 지수 역행 테마 단기적으로 매매하시는데 참고해 보시면서 다음 주에도 수익을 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상 테마불사 김팀장이었습니다. 또 뵙죠.